여수 낭도 왔어요. 다리를 몇 개를 건너서 왔네요. 여기 다리를 섬과 섬을 잇는 다리를 완공한 지가 뭐 불과 얼마 안 됐대요. 그래서 작년에 한번 왔다 갔는데 금년에 이쪽에 여수 온 김에 오늘 한번 또 가보는 거예요. 가봅시다. 예. 여기서 끝까지 들어가야 돼. 이렇게 조그만해 길이. 어떻게 하라고 저 넓은 길에서 조금 하지. 아휴 참말로.
그 아저씨 웃긴다.
그렇지.
응, 더 빼야지.
그 넓은 데서 조금 기다리지.
그러니까, 아, 참.
아이고 참 소갈머리 하고. 아이고 참. 낭도 들어와 갖고서 끝까지 가면 그 차박하기 아주 좋은 성지가 있어요. 지금 거기 가는 중입니다. 그 부근에 야영장도 있는데 야영장보다 그곳이 더 훨씬 더 멋있어. 여기가 아마 야영장이 있을걸? 왼쪽으로? 요거 야영장 아니야? 응, 이거 야영장이네. 응, 야영장이야.
그러네.
응. 여기 야영장, 아무 나무가 아직도 못 자랐네. 여기보다 거기가 훨씬 더 멋있거든. 여기다. 다 왔네. 노지였었는데. 오, 차 많은데?
음, 야영 및 취사행위 금지.
오. 아, 금지라고 써져 있어?
어,
오, <laughs> 우리 다 여기서 했어. 차박 이렇게 차 저기다 쪼르라니 세워놓고. 지금 차들 엄청 많네. 많이 알려져가지고. 와,
아유, 예쁘다.
야, 되게 멋있지? 되게 멋있지?
아, 너무 알려져서 금지시키네.
이제 못하네, 여기도.
응, 아유, 아, 응, 응, 예쁘다.
근데 뭐 스텔스 차박은 충분히 가능하지. 몰래 살짝. 음.
아, 예쁘네.
여기 트레킹길도 있어요. 여기서 요렇게 가면 트레킹길. 좋아.
이렇게?
트레킹길이 되게 이뻐. 트레킹길도 아주 이뻐요. 여기 이렇게 차박 성지죠.